안녕하세요. 대출타임즈입니다. 신용카드 현금화 어렵게 생각하실 필요 없습니다. 실제 사례를 통해 알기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. 두 아이의 부모 준호는 밤늦게 응급병원비가 발생했고 같은 날 전기요금 납부 마감까지 겹쳤습니다. 당장 납부할 현금이 없었던 준호는 신용카드 현금화로 방향을 정했습니다. 첫 단계로 카드 한도와 다음 결제일을 확인하고 캘린더에 급여일을 표시해 필요한 금액을 확정했습니다. 이어 공식 상담창에서 결제액 수수료 실입금 입금 소요를 숫자로 명확히 고지받아 스크린샷으로 보관했고 권장된 문화상품권을 정상가로 결제한 후 승인 화면을 캡처해 전송했습니다. 5분도 안 돼서 입금 알림을 확인한 준호는 곧바로 병원비와 공과금부터 납부해 연체를 피했고 이후 카드 결제일과 급여일을 연동해 자동이체 푸시 알림을 설정했습니다. 준호는 입금 완료까지 10분도 채 안 걸린 것에 깜짝 놀랐고 결제도 무이자 할부로 진행을 하게 되어서 전혀 부담이 되지 않았습니다. 이처럼 본인이 부담이 가지 않는 선에서 결제 금액을 정하는 게 가장 좋습니다. 안전규칙으로는 본인 카드만 사용, 한 달에 두세 번 정도 사용, 과도한 개인정보 요구 시 즉시 차단할 것, 결제 100만원 수수료 13% 실입금 87만원 같은 예시를 참고해 다음 달 잔고 확보하고 계획표를 만들었습니다. 마지막으로 월 총 이용액을 소득의 30% 이내, 빈도 월 1에서 3회로 제한하고 사용 후에는 신용점수 피해를 입지 않기 위해 할부를 하더라도 연체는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. 누구나 알기 쉽게 설명드려 보았습니다. 전혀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고 영상에서 보신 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. 아래 댓글에 정식업체 오로라뱅크 링크 남겨두었습니다. 홈페이지 방문 후 상담하기를 통해 편하고 쉽게 이용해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대출타임즈였습니다.